아, 아니 근데 결혼하려면 베트남 캄보디아 아가씨도 이쁜 아가 많어.
그닥그닥 먹는
아, 그러지 마요. 그렇지 않아도 승현이 아저씨라고 얘기했잖아요.
응, 응,
그 아저씨가 캄보디아 있다 오셨잖아요.
응. 진짜 이쁘더라고.
아이, 근데 그것도 덕구. 제가 딱 덕구.
그런 게? 야, 일로 와.
아니 원래 덕구인데 이번에 독구로 바꿨어. 어떻게 해서 살아남아서.
아, 독하게 혼자만 살아남았으니까 독구로 바꿨다.
그래. 그래.
오래 살아야지.
야!
영구라고 해요.
가자.
영원히 살으라고.
내비둬. 손놈이라 딱 지키잖아, 엄마.
잠깐만, 그래도 잠깐만. 아, 1년 형인데. 쟤 봐봐. 갑자기 얘가 이러니까 그거 쫄아서 바로 도망간 거 봤지.
얘가 더 형이라고?
아니요, 제가 형인데.
그러니까 얘는 오래 났잖아.
아, 여기는 얘 나발이잖아요.
그러니까 똥개도 지 나와봐서 한입 먹고 가라 그러나?
저기 손놈 하나 있잖아, 손돌이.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들깨처럼 커가지고 이제 사람 손 탄 거예요. 저게 원래 잡혔다가 된장 바른다는 그 소리에 일부러 풀어주기도 했다니까.
야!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저기 서천에 있는 거 보신탕집 지금 없어졌지?
그렇지. 어, 앉아. 앉아.
서천 어디요?
호들이 앉아.
그 문산 옆에.
자, 앉아.
있어요.
음, 문산.
문산 옆에?
호들아!
둘이 식당 있어요.
음, 음.
근데 맛없 지금 난리 났잖아.
맛이 없어졌다고?
예.
음,
보신탕에 소금 타 먹는 데야.
음,
문산. 그러니까 어느 날은 맛있고 어느 날은 맹탕이고 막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차라리
나 거기서 안 먹고 지금 저기 개동 가잖아.
개동 아니면 그러니까 벌대라고 판교 좀 넘어가는데 거기 아니면 개동.
음.
아, 저기, 저, 이모부가 저, 이모부나?
누구요?
아니구나.
나는 거기서 맨날 먹었었는데 이제는 난 안 하는 줄 알고 안 먹었지.
아니, 안 하는 게 아니고, 아,
황주영. 황주영이 거기 알더라고. 그래가지고.
이모는 아니지. 그러니까 이게 또 애매한 게,
야, 덕구! 덕구!
아, 근데 진짜 이거 어찌 저 인터넷 찾아도 애매하대요?
어.
뭐가?
이게 황수 아저씨라고 이게 동네 아저씨인데 그 황수 아저씨 형수님이 저희 작은마 동생이야.
음. 근데
그건 사돈처럼이야. 사돈.
보신탕 집에?
아니 그러면 제가 그러면 이게 이거 봐라.
뭐, 족구를?
제가 그냥 황수 아저씨라고 불렀던 사람이거든요.
응, 음,
근데 형수님이 저희
어, 아저씨 뻘이지. 그냥, 아줌마고.
그냥 작은 엄마 여동생이야.
음, 음.
친여동생. 그럼 호칭이 아저씨가 맞는 거 아니에요?
아, 아저씨, 저기잖아.
야!
아, 작은 엄마, 작은 엄마 남편?
안 돼!
작은 엄마 남편?
예. 아니 작은 엄마 남편도 그렇고.
응.
순들아! 순들아! 일로 와!
그리고
아이고, 음,
아, 개구리 물고 왔어. 가장 웃긴 게 그러면 나는
순들아!
어느 쪽 호칭에 따라지구나.
예전에는 월숙이 누나라고 그랬거든? 아, 이름이 신월숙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그냥 이제 황수 제가 아저씨라 부르는 사람하고 이제 결혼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작은마 여동생이잖아요. 근데 월숙이 저기 누나 누나 그랬다가 어느 순간 이모라고 하더라고.
음. 어,
자기가 <laughs> 자기가.
아, 자기야, 자기를 이모라고 부르라 그러지.
어. 그리고 황수 아저씨를 이모부라고 하라고 이제 호칭을 그렇게 정리해 주더라고.
어, 음,
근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이모가, 원래 이모가 그렇게 맞긴 한데, 호칭으로는.
그 뻘이야, 그냥.
근데 누나라 불렀었으니까,
응.
그러니까 그러다가 그럼 내가 웃으면서 그랬어.
음,
그러면 나는 미숙이 누나한테 왜 그 미숙이 저기 할머니라고 그래야 되는데 <laughs> 그렇게 따지면
맛있게 생겼는데? 음, 음. 아니,
뭘 미숙이가 할머니야.
아니 월숙이 저기 저 황수 아저씨네 형수님한테 그렇게 따지면 그렇게 아니 막 그런 식으로 막 다 따지면
호적으로 보면,
아, 순돌이가 저쪽에서 지켜보고 있어요, 저쪽.
아 그러네.
이쪽으로 안 나오고, 어.
저쪽에서 보고 있네.
나는 개 중에서 이런 얘기하면 그렇지만 순돌이가 제일 뽀송뽀송하고 귀엽더라고. 만약에 한 명 키워, 누구 키울래?
아니 맞아요.
그러면은 순돌이가 토실토실하니, 이래, 저기, 한 번 키우면 병도 안 걸리게 생겼고,
그 와중에 애교 떠네 저 새끼 호돌이.
저?
아니 지금 애교 떨잖아.
호돌이?
이게 강아지라는 얘기죠 이제.
음,
근데 이제 갑자기 이제 이렇게 봐봐 이제 지 엄마가 움직이니까 이제 그걸 알아.
걔가 저쪽으로 오잖아, 이제. 순돌아! 좋아. 아니야, 지 엄마가 아니고 쟤는 아빠야.
아 이게 아빠가 움직이니까 알아.
아빠 뻘이야. 진짜 아빠 뻘이야.
아빠도 아니야. 지금 순자가 딴 애하고 바람나가지고 저기
어.
순자 어디 갔어요 그거는?
저쪽에
있잖아.
뒤에.
순자가 딴 애하고 지금 새끼 나가지고 호돌이를 호식, 그렇지, 이제 호식인가 저놈이
아 새끼 났어요?
저거, 저 승현이 형,
호돌인가가 제가 순자 새끼야.
어.
그거 순놈 하나 있잖아.
아 이렇게 생긴 거.
어.
어.
걔가 얘 아빠야.
아 그래요?
그러니까 순자가 순돌이,
바람 주인네가 바람을 내게 했네.
응, 어머님한테 지금 해가지고 남편 버리고 지금 어머님한테 한 거야 지금.
아니 제가 그 계획에서 갑자기 승우 아저씨 계획에서 그 승우 아저씨가 갖다 놨는가 봐.
음.
그 버섯밭에 어쩌다 이제 거기 갔는데 거기 개가
응. 그런데 거기다 왜 갖다 놨냐면,
여섯 마리가 있더라고요.
아니 근데 재미
닭을 키우잖아.
예.
유튜브가 되게 재밌어.
닭을 키우면 쪽제비나 얘네들이 오잖아.
뭐야?
개를 키우면 그거 못 와.
근데 새끼던데?
그거 말고 새끼는 또 다른 거지.
그러면서 나보고 그 새끼를 갖다 키우라는 거예요, 자꾸.
음.
음. 지금 한 마리인지 한 마리 키워?
어?
한 마리 키우지.
쟤 한 마리야.
누구요?
득도 한 마리잖아.
네, 지금 한 마리죠.
득도 한 마리니까 한 마리 더 키워도 괜찮은데.
근데 이제 사람이 사람인지라 욕심이 있잖아요.
음,
제 그 앞전에 그 개들은 나름 동네에서도 똑똑하다, 영특하다라는 소리 들었던 개예요.
음, 음.
근데
근데 여기서 봐봐.
동료
얘 몇 년 만에 와도 안 짖어.
시바 아니야? 그 시바견 같은데, 쟤?
아니, 진돗개, 진돗개.
다들 그런 소리 들려요.
응, 응. 그래, 제가 진돗개라고?
아니, 진돗개라고. 어, 진돗개하고 시바하고 많이 섞여 있고.
딱 보니까 시바견처럼 생겼는데, 다리는 긴데,
쟤만.
꼬리도 지금 말까 말까한데 아예 확 내린 건 아니에요, 얘한테는.
음,
근데 순돌인가?
음,
걔 움직이면은 꼬리가 확 내리면서 도망가잖아.
음.
<laughs> 봐봐.
얘는,
얘는 애기를 알지.
예.
그리고 얘는 순돌이 잽도 안 돼. 순돌이 무서워.
나 애기라 아직 겁이 없는 거죠, 쉽게 말해서.
응, 응, 응. 하룻강아지 검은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적응됐는데 한 5일 됐거든요. 근데 한 3일은
야, 덕구, 일로 와봐. 덕구 일로 와봐. 덕구 일로 와봐.
힘들었어요. 그래도 이름은 알아듣고 지금 이름은 알았잖아요. 그전에는 이름도 못 알아들었어요.
음.
앉아도 돼. 이제 앉아까지는 돼.
하나만 줘볼게.
죽든 살든. 주지 마. 소금 먹는데 그런 거 아니야.
그냥, 그래도 불쌍하니까.
너는 개를 좋아해서 그런지야.
예.
아니, 얘 제가 좋아했다.
아, 아니 소세지 먹이면서 앉아, 그 사람 먹는 소세지로 앉아 교육시키시는데?
아니,
어.
아니, 이놈이 말 안 듣다가 오늘은 하더라고.
짜지짠 소세지로?
예전에는
내가 주지 말라 그러지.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순돌이 난리 났잖아요. 여기 왔다 저기 갔다 지금
먹은 것 때문에
아니, 제가 왔다 갔다 하니까.
냄새 왔다 갔다 이제 하나 지금 물고
쟤 하나 먹었나?
주지 마.
봐봐.
순들아!
지금 난리 났잖아요.
가만히 있어!
아, 하나만 주면 돼.
내비둬, 주지 마. 오면 안 돼.
제가 그걸 아니까 주지
쟤 풀어놓을까?
아니, 그게 아니라,
말라 그러는.
풀어놓으면 쟤 죽어.
아니, 죽다 살았다 그러니까 불쌍하더라고.
목덜미 물어서 죽인다고.
<laughs> 아니,
아니, 그건 아닌데 여기 이제 얘 영역 안에서는 아니 그거르면 안 돼요.
순들아! 야, 왜 쟤가 왔냐면, 지금 순자가 암놈이잖아.
음,
걔네들은 다 지키는 거야. 그래서 못 들어와, 애들은.
쟤는 또 순놈이요, 쟤도.
어,
그러니까
그래.
뒷단에는?
이게
아니, 쟤도 저기 연애할 수 있어, 지금.
다 컸으니까.
암놈이면 모르겠지. 근데 암놈은 그 냄새가 있으니까요.
음, 어, 어.
그러지.
난 천천히 먹어야 돼. 술 잘 못 먹으니까.
이거 막잔이어서 막잔.
응, 응, 음.
근데 순놈들의 그게 딱 그게
맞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 사람도.
그 근데 걔들은 그게 더 심하잖아요.
큰 놈들은 다르잖아.
이렇게 짐승들은 그 딱 번식본 이게 이제 번식 본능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응. 그럼.
그
저쪽으로 가야겠다.
발정기 일어나기 시작하면
순들아!
나는 형님네 개들 있잖아.
순들아!
제니 형이 저리 개들 누가 데려갔다는 게 신기해. 원래 잘 분양 안 되거든. 개.
왜요?
응.
걔가 착하고 뭐하면 분양이 되지.
아니, 근데 소문이 나야지. 지금 막 저기 뭐야.
우리 애들이 똑똑하잖아. 그 순자가.
안락사 안 시키고 난리 났어.
안 죽고.
안 데리고 와가지고 우리가 봉사활동을 회사에서 가끔 그 개 있잖아. 개집 청소하고 개 밥 주고 그런 데 가거든?
아, 그 보육시설, 아니, 보육시설 아니고 그 임시보호소에.
응. 개 임시보호소. 근데 걔들,
거기서 이제 며칠간 입양이 안 되면 안락사로 가고, 예.
2주 동안 주인 안 데려가잖아? 아무리 이뻐도 소용없어. 그냥, 그냥 죽여버려.
그냥 안락사, 예.
근데 그 개들 이쁘고 엄청 막 치와와 막 비숑 이렇게 이쁜 애들 많거든? 안 데려가.
안 데려가죠. 왜냐면 개 키우는 사람은 그 이제 뭐라 그러지?
응, 응,
심지어 진짜 이거는 심지어 개 생일까지 챙기는 사람들이 요즘에 많아요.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뭐 그러면서 뭐지?
완전 가족이야, 완전히.
한번 강원래 때문에 난리 난 적이 있었는데 그 동물농장에서 강원래 그 개 그 꼬리 짧은 거 그 상향개 그 뭐였지 그 죽었 그게 걔가 딱 십몇 년 키웠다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음,
동경이?
예. 예. 그때 한번 난리 울음 완전 다 시청률이 그때 장난 아니었어. 울음바닥 다 돼가지고 그때
신라견 동경이라고 진돗개하고 똑같은 종류가 있는데 소리가 안 나. 소리가 없어.
이제 개를 화장을 하더라고요.
야, 순돌아! 순자!
음,
그때부터 이제 그게 제 갈아입다고 하더라고.
야, 쟤 가라 그래.
그러면 까면 갔어.
음.
까면 가라면 가. 그리고 여기 가만히만 앉아 있어요. 여기 있어요.
까만 그, 여기 품종이 뭐야?
걔는 저거 저 다 보더콜리랑 다크혼수랑 이제
보더콜리. 비슷한.
음.
캔들.
그러니까 원래 순종은 아니구만, 걔도.
같은. 응.
음,
근데 똥개라고 하기에는 뭐해도
야,
음,
그러니까 이제
덕구야. 너 집에 가 있어. 빨리 가. 홈! 홈! 안 돼. 빨리 가. 집에.
아니 그 고기 맛을 봐서 더 이런다니까. 아까는 근처도 안 했는데 그거 하나 던져줘가지고 던져줘갖고
음.
와, 고기 주면 안 되는 거야. 사람 먹을 때.
더 가까이 왔어.
그 고기 맛을 봐가지고 아
왜?
야,
순자만 나 저 아유
순돌이?
야, 우리 애들 네가 버릇을 다 나쁘게 만드는 거야.
순돌이만 날렸네.
그래요?
사람이 먹을 때는 고기를 주면 안 돼.
음, 음,
애들 다 먹은 다음에 주는 거야.
아 먹고 나서 죽어라 이렇게 해야지.
음. 아유, 나는 우리 개하고 맨날 같이 자고, 같이 먹고 하니까 하는 거
주라고 안 해, 나는.
근데 아까 호들한테 소시지 주는 거 보고 놀랐어요. 잠깐 그냥 어쩌다 앉았다? 근데 앉았으니까 너 먹어. <laughs>
<coughs> 아니, 아, 이 자식이.
근데 호돌이는 딱 가만히 있더라고.
어, 아니지, 순자는, 순돌이는 가만히 있지.
앉아 하니까.
이제 순돌이 순자 말 잘하더라.
아 순돌이.
내가 이제, 어, 아니, 앉아를 잘해요.
뭘 말하더라.
왜냐면 특히 먹을 거 줄 때는.
아니야 이게 착각이 앉아 하면 계속 앉아 있어야 되는데 잠깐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이랬다가 잠깐 앉은 거 가지고
음.
내가 훈련을 안 시켰는데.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얘는 그냥 순식간에 잘못 앉았는지 모르지만 나는 줘. 무조건 앉기만 하면 줘.
그래도 우리 거 하면 기다리라 하면 기다리까지 되는데
어렸을 때부터 조금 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이렇게 저기에서 그냥.
음, 음,
시골은 어쩔 수 없죠.
아. 근데 그놈이 죽었다.
아유, 그러니까 제가 다른 게는 말도 안 해요.
까미가.
왜냐면 저 없을 때 천하탄 완전 제가 말씀드렸듯이 들개처럼 커서.
아, 그런 개를 유튜브 찍어야 되는데. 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남피디와 아이들이 아무 짓도 안 해. 개새끼만 세 마리, 네 마리 키우거든?
예.
그거 맨날 개하고만 찍는 거야. 그래가지고 한 달에 뭐, 원래는 남피디인가 그 여자만 결혼 안 하고 살거든, 혼자? 그 여자만 살았었는데, 남동생이 이제 그 전업으로 해가지고 너무 잘 되니까 아예 그냥, 어,
서천이요? 그러면 걔네들은 여기 시골이잖아요.
음.
일을 안 하고 뭐는 뭔 부모님 속
일,
뭘, 뭘
터지지.
일은 그거예요.
해도.
일은 엄마 아빠가 해요.
그게 부모님 속 터지지. 일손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어. 일은 안 도와주고 대신 개를
자를까?
그렇다고 큰 돈 버는 것도 아니고.
큰 돈 벌어.
아, 그래요?
응, 한 달에 3천에서 2천 정도 번대.
제 동생이 얼마 전에 승겸이라고 아시죠? 여기 애들 콩 하는 애들 트랙터를 그 유튜브로 한번 올렸는가 봐요.
이제 그만 찍어야지.
순간 조회수가 150만 나왔대.